안녕. 오늘은 받아내림이 없는 대분수의 뺄셈을 할 것 같지 않니? 그럼 바로 시작! 고고! 받아내림이 없는 대분수의 뺄셈. 안녕. 오늘은 받아내림이 없는 대분수의 뺄셈을 배워볼 거야. 그럼 내가 먼저 하는 방법 알려줄게. 자, 대분수는 자, 3과 6분의 3 빼기 1과 6분의 2를 일단은 설명을 해줄게. 자, 분명 이게 끼리끼리 하는 거거든? 이게 자연수는 자연수끼리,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는 거야. 역시 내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분수는, 아니 분모는 그대로 그냥 모든 걸 해서 그냥 만지면 안 돼. 그러니까 3 빼기 1은 2니까 2와 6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어. 3 빼기 2는 1이니까. 이렇게 아주 간단한 거야. 알겠니? 내가 특별히 한 방법을 알려줄게. 자, 이거는 비밀이야. 그냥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도 있어. 자, 4와 9분의 6 빼기 1과 9분의 4도 있어. 여기에서 곱셈과 더하기로 할 수 있어. 9, 4, 36에다가 6을 더해줘. 그러면 42가 뭐 42가 되잖아. 그러면 여기 분모가 9니까 9분의 42. 그 뭐지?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들어서 하는 방법, 빼는 방법도 있고, 그리고 9, 1은 9에서 4를 더해주면 13이니까 9분의 13. 42 빼기 13은 29지. 그러면 9분의 29가 되잖아. 여기서 9가 29에 몇 번 들어가요? 9가 들어가요. 9, 3, 27 있잖아. 3과 9분의 2가 남으니까 2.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어. 이번에 내가 모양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. 모양이. 근데 모양은 내가 지금 시간이 없거든.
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. 그래도 그냥 나는 이 방법이 편한 거야. 2와 4분의 3 빼기 1과 4분의 2 끼리끼리 분모는 절대로 건들지 말고 2 빼기 1은 1과 4분의 3 빼기 2는 1. 이렇게 한 번 더 다 설명해 준 거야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. 오늘은 좀 빨리 끝냈지? 내가 좀 바쁜 일이 있어서. 그럼 다음에 보자. 빠이빠이.